자, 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삼 번 보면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x 빼기 이라고 돼 있는데 그거 그냥 인수분해해서 쓸게요. 이렇게 됐고 몫은 어, 모르는데 큐엑스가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얘는 큐 prime x라고 할게. 그때 나머지가 이엑스 빼기 이다 라고 됐습니다. 자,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 몰라요. 그때 큐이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흔한 문제죠. 얘 q' 몰라요. 그래서 이 빨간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f에다가 f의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볼래. 그러면 빨간색 밑줄 부분이 다 영이 되고 마이너스 사가 나오죠. 그쵸? 자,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식에 의해서도 여기 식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내가 흰색으로 밑줄 그은 부분이 영이 돼서 이 r 값이 뭐야? 결국에 에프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고 나오죠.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영이니까 얘가 전부 영 돼서 r 값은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같은 마이너스 사가 된다 라는 거는 우리가 금방 구할 수가 있겠네요. 그쵸? 자, 우리가 큐이의 값을 구하라, 구하라 라고 돼 있으니까 자, 여기에다가 x에 이를 넣어보자. 그럼 빨간색 밑줄이 영이 되고 얘는 이가 되고 또 여기다가 이제 이 식에다가 x에 이를 넣으면 삼 큐 이가 마이너스 사다 라고 했는데 에프 이가 이다 라고 나오니까 큐이 값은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.